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에 들어가기도 전에 하늘에서 천사의 반역이 일어났어요. 이사야 14장 12절로부터 15절, 에스겔서 28장 13절로부터 19절. 하나님은 루시퍼와 함께 타락한 3분의 1의 천사들을 하늘에서 쫓아내셔가지고 음부에 가두셨어요. 계시록 12장 1절로부터 12절. 근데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 죽음을 경험할 공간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죽음을 경험할 공간에 사탄을 가두신 것은 이미 예정되어 있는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동시에 하나님을 대적한 사탄을 심판하고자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나서 사탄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곳에 음부에 들어가신 거죠. 들어가신 거예요. 그리고 이 루시퍼는 노래하는 천사장이었어요. 자기 세력이 있었어요. 늘 하나님과 가까이 있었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자리가 탐이 났던 거예요. 교만해졌던 거죠. 나도 하나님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이 루시퍼, 이 사탄은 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을 한 거예요. 네가 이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하나님같이 되리라. 하나님같이 되고 싶었어요. 이 루시퍼는. 마침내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하나님의 아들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오셨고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은 죽으시되 마귀 사탄의 사망 권세 아래 죄인으로 정죄되어 죽으셨으나 하나님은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마귀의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마귀를 심판하셨던 거예요. 이처럼 음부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버지 앞에서 영원히 자신을 낮추시는 장소인 동시에 사탄을 심판하는 장소예요. 예수님은 영원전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셋째 하늘에 들어가 계신 거예요. 이제 예수님에게 속한 성도들도 이곳 음부에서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고 영원한 나라인 셋째 하늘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아브라함도 지금 음부에서 죽음을 경험했잖아요. 그죠? 죽음을 경험했어요. 이제 예수님 다시 재림하시면 아브라함 그 이전부터라도 예수님 그 율법으로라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제 부활을 경험하면서 영원한 천국으로 가게 되는 거죠.